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어, 급하게 여러분들께 전달드려야 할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좀 켰는데, 일단 모카네트워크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 꽤 많으시죠. 자, 지금부터 오 분 정도 제 영상에 집중하시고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저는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다고 생각합니다. 어렵게 찾아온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오늘 새벽에 모카네트워크 코인이 곧 lockup 물량을 해제하겠다라는 확정급 정보가 입수되었고, 이 정보는 나중에 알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정보입니다. 지금 알아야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정보인데, 이 부분 정확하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상 시나리오까지 아무런 조건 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정보가 어떤 의미 있는 정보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이해하실 겁니다. 일단 모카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 고점 구간에 물려서 답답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오늘 내용 잘 보시면 이번에 진짜 탈출구가 제대로 열릴 수 있는 마지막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고, 또 진입을 앞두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최소한의 안전장치하고 진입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코인은요, 확실한 거 하나, 무조건 정보와 타이밍으로 움직이는 거고, 이 정보가 얼마나 희소가치가 있는 정보냐에 따라서 결과값은 완벽하게 다를 겁니다. 그리고 코인은요, 시드 싸움이 아니에요, 여러분. 무조건 정보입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정보를 먼저 알고 타이밍을 맞춘 사람이 큰 돈을 벌어가는 겁니다. 이거 하나만큼은 머릿속에 꼭 새겨두셨으면 좋겠고, 제가 오늘 모카 네트워크의 코인의 그 락업 해제 일정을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 일정을 전달드리기 전에 락업 해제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 좀 드리자면, 모카네트워크 코인의 전체 수량을 백 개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저희는 그동안 그 중에 일부를 가지고 거래를 해왔습니다. 그럼 나머지 이 lockup된 물량은 어디에 있냐? 모카네트워크 코인이 상장하기 전부터 이 모카 재단이라는 곳에서 lockup해 뒀습니다. 이 재단이 lockup된 물량을 거래되고 있는 시장에 풀어버리는 게 락업 해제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이 lockup된 물량이 풀리면 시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공급은 당연히 늘고 희소성은 사라지죠. 가격 또한 역시 추락을 하게 됩니다. 이 구간에서 제일 위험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 일정이라는 걸 모르고 버티는 사람입니다. 이 대응이라는 걸 하려면 미리 알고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이 일정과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이 두 가지 모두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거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도움드리려고 번호 알려드리는 거고요. 지금 고점에 물려서 답답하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지금 제 연락처로 어, 다른 건 안 적으셔도 되고 모카 네트워크, 모카라고 적으신 다음에 물리신 금액, 현재 물려 계신 금액 이 두 가지만 적어주시면 되고, 진입을 앞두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서도 모카 네트워크 중에 모카라고만, 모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에게 문자 받아보는 대로 한 분 한 분 연락드려서 락업해제 일정, 매수 매도 예약 타점, 대응할 수 있는 자료 세 가지 모두 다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겁니다. 어, 혹시나 하는 호기심에 정말 궁금하신 분들 문자로 찔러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한 분 한 분 제가 답변 드릴 거고요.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이니까 어, 받아보시길 권하고, 받아보시면 이 코인 매매를 하실 때 생각이 정말 많이 바뀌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한 가지 더, 저에게 연락하시기 전에 괜한 걱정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지만 돈 받거나 하는 그런 방송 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고 부담 갖지 마시길 바라면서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때나 상관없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셔서 궁금한 거 뭐든 물어보시면 도움이 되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락업해제 일정을 알았을 때 어떻게 빠져나올지 말씀드려보자면, 재단은 항상 락업해제 하기 전에 좋은 뉴스와 호재를 흘리고 코인을 매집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차트를 쭉 끌어올리죠. 자, 왜겠어요? 높은 가격에서 던지려고. 그죠? 얘네는 이런 식으로 먹잇감을 사냥합니다. 얘네 바보가 아니에요, 여러분. 왜 가격을 끌어올리겠어요? 절대로 코인 가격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올리지 않습니다. 개미들이 올라탄다고 해서 차트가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재단이 작정을 하고 가격을 올리기 때문에 저희 같은 개미들이 좋다고 올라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재단은 좋은 뉴스를 던져서 개미들 같은 먹잇감을 잡는 건데, 적어도 그들에게 제 구독자분들 안에서 먹잇감이 나오는 거는 절대 못 보겠고, 그래서 저희는 대응을 할 겁니다. 어떻게? 지금부터 약 일에서 이 주. 이 기간이 저희가 일정대로 움직일 수 있는 핵심 기간입니다. 아무 일정도 모르고 이 세력들 매집하는 매집 구간에서 매도 타이밍 놓쳐버리면 여기 추락 구간에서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돌이킬 수 없는 부분이죠. 일정이라는 걸 모르고 계신 분들께서는 위기라는 걸 맞을 수밖에 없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고, 자, 그럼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냐? 누구도 이 머리 구간, 즉 락업해제 일정 구간에서는 매도할 수 없습니다. 욕심이죠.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저희는 일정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깨 부근에다가 매도 예약을 걸어서 빠져나올 겁니다. 다들 매도 예약 걸 줄 아시잖아요. 그죠? 어려운 거 아닙니다. 매도 예약 타점은 제가 도움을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까지 제 영상을 보셨다면 왜 제가 계속 이 일정이라는 걸 강조하는지 이제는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매도 예약이라는 것도 일정을 알아야 가능한 부분이고, 이런 차트를 아무리 들여다봐도 이 일정을 모른다면 대응은 항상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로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이런 차트 같은 걸 분석할 게 아니라 이 정보라는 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은 제 영상을 보심으로써 정말 좋은 기회를 잡으신 거라고 생각하고요. 혼자서 괜히 이거 맞나? 조금만 더 버텨볼까? 이런 생각 하시다가 진짜로 중요한 타이밍 놓쳐서 후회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정을 알고 준비한 사람과 모르고 남아있는 사람, 결과는 무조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아셔야 할 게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아무래도 유튜브 상에서 이런 대외비 내용들을 전부 생각 없이 말했다가는 제 채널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는 방식으로 어떻게든 도움이 되는 정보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자, 중요합니다. 보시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확하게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제대로 된 대응자료집 준비해놨습니다. 이건 뭐 초보자가 읽어도 충분히 이해될 만큼 눈높이에 맞춰서 최대한 풀어가지고 정리해놨고, 행여나 보시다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거침없이 저에게 문의 주시면 되고, 뭐 그러려고 방송하는 거니까. 그렇다고 제가 허구한 날 이것만 붙들고 앉아서 보내드릴 수 있는 상황은 또 아니니까 제가 무료로 퍼드릴 때 빨리빨리 받아가시면 됩니다. 이건 대응자료집에 정리해둔 내용들입니다. 이 내용들 및 실제로 여러분이 보지 못했던 자료들까지 전부 넣어놨으니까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배포해드릴 때 받아가시고, 솔직히 영상만 보면 해석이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결과값이 갈리는 게 당연한 겁니다. 어설프게 영상만 보고 움직이실 거면 차라리 안 움직이시는 게 나으실 거고, 진짜 최소한의 이 노력이라도 하실 분들은 그냥 대응자료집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개인적인 견해 넣지 않고 따라 하시길 권하고, 락업 물량이 풀리면 공급이 늘고 가격은 폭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걸 보고 진짜 차트만 보고 진입하시는 분들은 단연컨대 조만간 후회하게 되실 거고 이 위기를 겪게 되실 겁니다. 그런데 대응자료집 보신 분들, 이런 상황에서 락업 발표 전에 재단이 끌어올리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나오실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신 거예요. 오늘 영상 보신 거 진짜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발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면서 전 오늘 저희 구독자님들께 충분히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 것 같고, 아 나중에 또 놓쳤네, 못 봤네, 몰랐네 뭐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이런 말 나오지 않게 이번엔 꼭 대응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너무 헷갈리시거나 막히시면 혼자서 결정하려고 하지 마시고 위험하니까 아래 번호로 질문 남겨주세요. 질문 남겨놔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제가 피드백 꼼꼼히 해드릴 거고, 이번에만큼은 여러분이 투기가 아닌 투자로서 안전하게 좋은 결과값 나올 거라 장담합니다. 여러분이 이 선 넘는 욕심만 안 부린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까 저도 이렇게 구구절절 목이 세도록 방송하고 있는 거겠죠. 조만간 희비가 많이 갈릴 건데 그때 다시 얘기 나누자고요. 지금까지 임영웅이었습니다.